저희가 그 업종마다 사실상 어떻게 보면 약간의 편견이 있어요. 이 업종에 대해서는 이런 편견. 어, 물론 의료관광을 저희가 메인으로 해서 질문을 드려볼 건데요. 음, 솔직하게 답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의료관광의 많은 퍼센테이지를 차지하는 부분은 사실 저희가 보기에는 성형인 것 같아요. 그러면 고객 유치를 잘하려면 본인도 이쁘고, 이뻐야 되거나 혹은 성형을 많이 해서 유치를 해야 되나요?
어, 필요해요.
아, 그래요?
네, 예뻐야 됩니다.
어, 정말요?
네, 정말 예쁜 사람을 좋아하고요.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저는 제 외모에 아주 많은 시간을 투자하게 됐어요. 이 일을 하면서.
네.
사실 저 이런 옷도 안 입거든요. 머리도 안 해요. <laughs> 모자 쓰고 다니는데, 음, 피부 관리도 받고, 그리고 뭐 주사도 열심히 맞으러 다니고, 화장도 예쁘게 하고, 그런 거를 배우고 있어요.
음,
음.
음. 네. 그러면 의료의, 한국의 의료관광 시장에 대해 가장 큰 편견 혹은 문제점은 어떻게 보면은 이게, 어, 러시아 분들하고 연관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보면 약간 과도한 수수료? 외국인한테 이걸 에이전시나 혹은 그 중간에 소개를 해주시는 분들에게 수수료가 붙어서 외국인 분들한테도 그 금액이 플러스된 이제 금액을 이제 내야 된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그런 건데, 그럼 어떻게 보면 우리 에이전시나 중간에 소개해 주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이 수수료가 좀 중요하거든요.
음. 네. 네.
그러면 이 외국 분들한테 병원을 소개할 때 수수료 높은 병원을 소개하나요? 일부러?
어, 수수료가 높다고 해서 병원을 소개하면 그건 나중에 다 돌아와요. 이 환자가 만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좋은 질의, 높은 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에이전시를 찾아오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정말 다 솔직하게 저는 얘기를 해요. 이 의사는 어떤 것에 실력이 있고 어떤 건 사실 못한다. 뭐 예를 들어서 눈은 잘하는데 코는 별로야. 코는 다른 데 가서 해.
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네.
음. 실제로 실력 있는 의사를 소개시켜줘야 어, 사실 저희는 병원의 대변자가 아니거든요. 병원 대변인이 아니고 우리는 저희만의 업체이기 때문에 환자와의 그런 신뢰를 쌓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은 지금 이 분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사람을 상대하다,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잖아요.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다 보면 사실 언어가 베이스로 돼서 말빨이라는 걸 무시를 할 수가 없다고 저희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사실 그 사람한테 이 말빨만 잘하면, 말로 이 사람을 현혹시키기만 잘하면 백 퍼센트 그 사람이 넘어오지 않을까요?
어, 중요하긴 하죠. 말이, 말을 잘하는 게 중요하고, 음, 근데 말을 잘 하려면 전문 지식도 많이 알아야 돼요. 음, 지식이 많아야 그 환자도 바보가 아니거든요. 오히려 이 현 국내의 어떤 의료 현실에 대해서 사실 우리보다도 더 열심히 공부를 하고 찾아오는 환자들이 많기 때문에 어, 웬만한 그냥 얕은 지식으로 이렇게 구슬리려고 하면 힘들죠.
음. 아, 포장은 안 된다.
네.
음. 그러면 이 질문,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병원 입장에서는 우리 병원을 소개해 주시는 역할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외국 손님을 데리고 가면 시술도 공짜로 해주나요?
어, 공짜로 해주겠다는 병원도 많아요.
있어요.
그런데 뭐 모델로 이렇게 하는 거죠.
어,
왜냐면 저, 제 친구들과 제 고객들에게 저를 통해서 보여주면 제일 좋은 거잖아요.
그쵸.
근데 저는 음, 아직은 무서워서 안 해봤어요.
공짜로.
공짜로는 못 하겠어요.
어,
왜냐면 저도 문, 문제가 생겼을 때 좀 어, 의- 그렇죠.
클레임을 걸어야 되니까.
예, 이의 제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돈을 안 내고는 그게 불가능하니까 저는 돈을 내고 받는 편이에요. 뭐 저, 제 재료값이라도 적어도.
음, 음.
그런데 어, 그런 제안들은 많이 들어오죠.
아, 실제로.
네.
근데 그건 결국에 본인 선택인 거네요.
네.
어, 그렇구나.